건성 피부를 위한 보습 강화 전략. 첫째, 올바른 클렌징이 중요해요. 건성 피부는 이미 건조한 상태인데 너무 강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. 따라서 순한 성분이 함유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고 미셀라 수분 제품을 활용하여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적절하게 클렌징해주세요. 둘째, 한 번에 최대한 빠르게 보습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. 씻은 후 3분 안에 보습 제품을 사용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면 수분이 증발되기 전에 보습이 더 잘 되어 건조한 피부를 예방할 수 있어요. 셋째, 보습에 충실한 스킨케어 제품을 선택하세요. 보습력이 높은 수분크림이나 올인원 제품을 사용하면 여러 단계의 스킨케어를 줄이면서도 효과적으로 보습을 유지할 수 있어요. 넷째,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얼굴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. 스킨케어 제품이 촉촉한 피부에 더 잘 흡수되기 때문에 액상 타입의 화장수나 앰플을 활용해 피부를 촉촉하게 가꿔주는 것이 좋아요. 다섯째, 식습관에도 신경을 써주세요. 건성 피부를 가진 사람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오메가-3 지방산 함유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더 많은 뷰티 팁으로 찾아뵐게요.